안녕하세요.
됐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와, 오랜만인 것 같은데 꼬르륵이 엄청 오랜만인.
네, 엄청 오랜만이죠.
저는 저번 주에 방송을 해서 보셨겠지만 동규님이 정말 오랜만인 것 같은데 동규님의 엔지니어를 해주셨는데 방송에 안 나오셨으니까 동규님의 근황을 좀 들어볼까요?
제가 엔지니어 해드렸잖아요. 아, 저의 근황은 일주일 동안 열심히 살았습니다.
아이씨, 아, 진짜 재미없어. <laughs>
네?
공부, 오,
아, 아마도
<laughs>
공부를 하긴 해야죠.
그죠. 공부를 하긴 해야죠.
네, 하긴 해야죠.
이제 고1 되시니까.
아,
<laughs> 고1. 저는 이제 내년이면 고3이 되는데 조금 슬프네요. 네, 네, 맞아요.
수능 준비하셔야죠.
그래요? <laughs> 지금 너무 슬픈데, 저희가 혹시 홍보지 다들 보고 오셨나요? 저희가 오늘 할 요리가 뭐죠? 김치찜이죠?
김치찜,
저희가 오늘 김치찜을 해볼 건데 요즘에 겨울이기도 하고 특히 그 뭐지? 이게 있잖아요. 김치 담그는 거.
김장, 김장.
<laughs> 김장철이 돌아왔는데 저희 집 경우에는 김장철이 되면 통을 비워야 돼서 김치를 막 먹어야 돼요. <laughs> 그래서 다른 집도 그럴지 모르겠지만 저희 집은 김치통을 비워야 돼서 저희 집 김치를 가져와서 이제 이 김치로 김치찜을 해 먹을 건데 청소년들 분들도 함께 하실 수 있는 요리를 만들어 볼까 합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재료를 먼저 소개를 하자면 여기 먼저 소개해도 될까요?
네, 메인 재료.
메인 재료. 아이고. 이게 저희 집 김치예요. 보여? 이게 저희 집 김치고, 그 다음에 여기 지금 여기 앞다리살이 끓여지고 있습니다. 미리
찍힐진 모르겠지만 끓여지고 있습니다.
끓여지고 있고요. <laughs> 그리고 여기 마늘, 그리고 제가 팽이버섯을 좋아해서 팽이버섯을 두 봉을 사서 지금 잘라놨고요.
<laughs>
그리고 어머, 양파랑 고추
양파, 고추, 청양고추,
보이시나요?
청양고추,
<laughs> 거기 보시나요? <laughs> 그리고 이제 양념을 하기 위해서 이제 고춧가루 저번에 뭐지 어디지?
로컬푸드,
로컬푸드 거기서 산 고춧가루 아주 애용하고 있어서 여기 보시나요? <laughs> 이거 하고 이거랑 그 간장과 설탕, 간장을 준비했습니다. 맞아, 국간장도 준비했고, 보이시나요?
국간장도 있어요. 보이시나요?
국간장. <laughs> 그리고 저희 이거 국 사골곰탕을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요리를 해볼 건데, 요리를 하기 전에 여러분의 좋아요와 공유가 필요하니 댓글도 많이 <laughs> 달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laughs> 필요하니가 아니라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필요하니 뭐예요? 필요하니.
그래서 오늘은 동균 대결이 아니라 동균님이랑 같이 요리를 할 건데, 동균님이 여기서 끓이는 역할을 하시고 제가 다 썰어서 주는 그런 식으로 할 것 같습니다.
아, 제가 끓여요?
네, 끓이세요. 제가 다 <laughs> 할 테니까, 칼질은 다 할 테니까.
아, 아,
그럼 먼저 여기에 이걸 사골팩을 넣어주시는 동안 저는 양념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이게 그 백종원의 골목, 백종원? 그 분의 레시피를 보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laughs> 그래서 설탕을 한 스푼만 넣어줄게요.
카피, 카피.
설탕을 넣고, 너무 설탕이 잘 안 나오는데,
비율 알려주세요.
비율은 설탕을 <laughs> 한 스푼 넣고, 그리고 고춧가루를 2스푼을 넣어줍니다. 고춧가루를 2스푼 넣어주고, 나오는 게 왜 이렇게, 자, 그냥 넣어줄게요. 숟가락 필요 없이. 어머. 자, 한 번만 흔들어 줄게요. 여기가 엉켜갖고, 아니, 뭉쳐갖고, 네? 덩어리 소리 난다. 넣어주고, 넣어줄게요. 넣어주고, 그 다음에 간장을 한 스푼 넣어주도록, 아니, 두 스푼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동규님은 이제 여기다 물을 조금 넣으시기 시작했고, <laughs>
계속 졸여야 되니까.
넣고, 그리고 그 다음에 다진 마늘을 한 스푼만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직접 다진 거예요, 저희. 너무 힘들었어요. 넣고 빨리 이렇게 섞어서 이렇게 섞으시면 되는데,
간장 넣으신 거예요?
네, 간장 넣었는데 그래도 고춧가루 좀 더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좀 더 넣으셔야 될 것 같은데.
설탕이랑. 너무 양이 적어 보이죠? 보이시나요, 혹시? 좀 비유, 어떻게 상캠으로 보여드릴까요?
보이나요?
보이나요? <laughs> 아무튼 그래서 조금 더 넣도록 하겠습니다. 비율을. 고춧가루, 그러니까 일단은 간장을 조금만 더 넣고 고춧가루를 조금 더 넣어줄게요.
간장을 좀 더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설탕이랑 한 숟갈 더 넣고 고춧가루를 조금만 더 넣을게요.
고춧가루 매울 것 같은데.
조금만 더 넣을게요. 아주 조금만. 너무 일단 넣고 설탕을 조금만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댓글 좀 많이 달아주세요. 아주 조금만. 이렇게 만들어주시면 되고,
자,
<laughs>
자, 보이시나요?
이렇게 만들어주시면 될 것 같고, 이제 김치를 넣고, 저희 집 김치예요.
김치를 넣어야죠.
<laughs> 이거 엄청 맛있거든요. 김치 지금 엄청 자랑하고 있는데. 이게 딱 뭐지? 김장하기 전에 김치 다들 아시죠? 딱 그 김치라 묵은지 되기 전 약간 그 정도라 김치를 넣을게요.
두 개 다 넣어주세요.
네,
<laughs>
김치, 그리고 김치 국물도 좀 넣도록 하자고. 이대로 이제 양념이랑 같이 끓여주시는데,
일단 한 스푼만 넣어볼게요.
네, 한 스푼만 넣어주세요. 넣고 불을 확 켜서, 이게 냄비를 잘못 가졌어요. 이게 보여야 되는데 지금 <laughs> 저희만 보이거든요. 이게 완성을 해서 보여드릴 테니까 궁금하시더라도 조금만 참아주시고, 네, 조금 더 넣어도 될 것 같아요.
좀 더 넣을까요?
댓글에 하나 있는데 남자분 목소리가 좋다고, 어머, 남자분 목소리가 좋다고, 남자분 목소리가 좋다고 했는데 역시 이 <laughs> 동규님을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네, 목소리가 좋다고 하십니다. <laughs> 그리고 오늘 손영랑님이 동규님이 메인 셰프군요 하셨는데, 예, 메인 셰프인 것 같습니다. 이걸 <laughs> 저는 그냥 보조예요 오늘.
방금 보니까 도영쌤 들어왔네요.
아, 맞아, 도영쌤이 <laughs> 해주셨어요.
<laughs> 아니, 아니,
<laughs> 너무 좋아하는.
아, 아,
그 뭐지? 그리고 사골곰탕 PPL인가요? 하고 뒷광고 아웃이라고 <laughs> 하셨는데 절대 뒷광고 아니고 내 돈 내산입니다.
아, 뒷광고 아닙니다. <laughs>
저희 돈으로 샀고요.
네, 광고가 들어왔으면 좋겠네요.
네, 광고가 돌아왔으면 좋겠고 언제든지 광고는 환영합니다. 그리고 안성준님이 꼬륵 하셨는데 이거 끝나고 드실 수 있으니까 여기 계속 계셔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laughs> 여기, 네. 그리고 권예은님이 김치 한 입만 먹어보고 싶은데 하셨는데 이건 지금 끓인 김치니까 제가 언젠가 맨날 달그락 오니까 한번 김치를 <laughs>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laughs> 가져오게 한 통에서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laughs> 그리고 김 맛있겠다 하셨는데 지금 마스크를 끼고 있어서 마스크 끼고 있는데도 냄새가 이렇게 들어와요. 뭔가 맛있는 냄새가 나고 있어요.
네.
저는 그러면 이렇게 끓이는 동안에 양파랑 청양고추를 좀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토크를 해주세요.
아, 토크를 해줘야 되는군요.
네.
토크할 게 있나요?
근황이랑 무엇을 공부하고 있으신지 그런 걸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그런 것도 얘기해주세요.
아, 어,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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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파를 잠깐만요.
제가 썰을까요?
그러면 <laughs> 제가 고추를 썰겠습니다. 종이님이 양파랑 고추를 잘 써시거든요. 네, 칼질 엄청 잘하세요. 좀 앞으로 가서 3캠에 보여드릴까요? 그리고 저는 이제 엄청 잘 썰어요, 진짜로. 동규님이 여기 들어오시기 전에, 여기 방송하기 전에 고추를 이만큼 있었는데 다 썰어갖고 <laughs> 동규님이 다 썰어주셔갖고 정말
고추 한 30개 썰어.
고추 한 30개 써신 것 같다고. 저는 그 대신 마늘을 다졌습니다. 저는 열심히 했어요. 오, 소리 진짜, 오, 오. <laughs>
아, 그러면 안 돼요.
이걸 어떻게 할 수가, 뽑을 수가 없어요. <laughs> 뭔가 무릴 것 같아. 오. 저는 이렇게까지는 못 쓸, 제가 썰었으면 재미가 없었을 수도 있어요.
<laughs> 아니,
<laughs> 눈 비비면 절대 안 돼요?
아, 마스크.
고추를 이제 썰어주신답니다.
아,
고추는 제가 쓸까요? 써신대요. <laughs> 제가 쓸까요?
예? 아,
아니면 쓰실래요?
제가 쓸게요.
네, <laughs> 네, 열심히.
<laughs> 토크 좀 해주세요. <laughs>
여러분, 동규님 이렇게 써시는 동안 공유와 좋아요를 해주세요.
양파 써니까 미끄럽네요.
양파 썰고 바로 고추 썰면 많이 미끄럽다고. 안성윤님이 요생남이라고 지금 그랬는데, <laughs> 이렇게 댓글 달아주셨는데, 고추, 냄새. 마스크 쓰고 있는데도 고추 냄새가 너무 많이 올라오네요. 냄새. 이렇게 고추를 썰고, 이제,
어,
손을 빨리 씻고 오세요. 제가 토크를 하고 있을 테니까.
아, 토크 열심히 하세요.
갔다 오세요. 냄새 나죠? 청양고추 엄청 세요. 네, 청양고추 2개 썰었어요. 저는 그동안 이렇게 좀 뒤적뒤적을 해볼게요.
엄청 그 뭐지? 백종원이 하시는 그 블로그? 아니 뭐지? 블로그를 봤는데 백종원 레시피를 한 블로그를 봤는데 엄청 쪼그라들어야 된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한 조금만 더 엄청 많이 끓이도록 하겠습니다. 그 편마늘도 좀 넣어줄게요. 편마늘을
다 넣어주세요.
다 넣으라고요?
아, 반절만 넣어주세요.
아, 반대만 넣을게요.
네.
편마늘 넣어주고 다진마늘 넣으라고요? 다진 마늘도 조금 더 넣어줄게요. 네? 아, 간을 좀 볼까요? 간은 봐도 될 것 같은데.
숟가락, 숟가락.
동현이 혹시 간을 보실까요?
제가 간을 봐요?
네, 간 보세요.
아,
저는 원래 좀 싱겁게 먹어서 약간 좀 싱거운 게 나와서. 아니면 이 국간장을 이용해서. <laughs> 김서연님이 방금 안성준님이 요생남이라고 하셨는데 그 댓글에 그냥 요남 아니고요 <laughs> 이러셨는데 이게 가운데 요남. <laughs> 짜세요? 아니면 맵다고요?
매워요.
그러면 이건 안 넣어도 되나요?
네, 간은 지금 센 것 같아요. 네.
이건 넣지 마세요.
오, 고춧가루 많이 들어간 것 같아요.
그러면 고춧가루 많이, 많이 안 넣었는데 그렇게. 아, 설탕을 좀 넣어볼까요?
설탕을 넣어주세요.
설탕을 좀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만 넣을게요.
아, 어, 어, 네.
조금만 넣을게요. 그리고 나서 이제 팽이버섯을 넣어줄게요. 조금만 더 끓이고. 제가 요즘에 유튜브를 보면서 팽이버섯 먹방에 빠져갖고 <laughs>
와, 그 정도로 <laughs>
팽이버섯을 이렇게 네모난 판에 해갖고 빨갛게 해서 먹는 게 있거든요. 근데 그게 진짜 맛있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팽이버섯이 생각나서 팽이버섯을 샀습니다, 여러분. 팽이버섯 맛있어요. 혹시 넣어도 되나요?
넣어주세요.
제가 지금 맨손을 한 이유는 손을 씻었습니다, 여러분.
그냥 손 씻고 왔어요.
손을 씻고
다 넣어주세요, 그냥.
다 넣어요? <laughs> 팽이버섯, 버섯보다 팽이, 아니 고기보다 팽이버섯이 더 많을 것 같은데.
아, 어, 어, 그럼 이 정도면 넣어요, 그러면?
야, 그래도 밥 조금만 더 넣을게요. 이만큼만 더 넣을게요. <laughs> 저희가 맨날 저녁에만 요리를 하다가 이렇게 점심에 요리하는 것도 참 색다른 것 같아요. 점심에 요리하는 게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 네. 홍전행님이 어우해라고 하셨는데 어차피 우승은 혜빈 청소년이라고 <laughs> 하셨는데 오늘은 대결 아닙니다, 여러분. 오늘은 대결 아니지만 설거지를 할 사람이 필요하기 때문에 요리가 끝날 때쯤에 동규님과 저랑 가위바위보를 해서 진 사람이 설거지를 하는 것으로 그렇게 할 것입니다.
양파랑 넣어주세요.
양파 넣을까요? 양파랑
청양고추만 조금만 넣어주세요.
양파부터 넣을게요, 일단은.
네. 네.
자, 거의 다 넣었습니다. 여러분 혹시 PPL을 하나 하자면 다음 주에 참여 포럼이 하는데 참여 포럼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그거 완전 재밌거든요. 진짜 재밌으니까 이 방송 보고 계신 분들은 청소년 자치연구소 페이스북 페이지에 들어가셔서 거기 있는 링크를 타고 신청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교육분과를 특히 많이 와주세요. <laughs> 제가 교육분과니까 교육분과를 많이 <laughs> 와주시고 많이 와주세요. 그리고 저희 다음 요리는 뭐 할까요? 동규님?
어, 댓글 한번 남겨주세요.
네, 댓글 한번 남겨주세요.
네.
햄버거도 괜찮은 것 같아요.
햄버거요?
햄버거,
패티도 직접 만들어요? 오,
<laughs> 그냥 사 있는, 그냥 조립해서 먹는 걸로 사져 있는 거 있잖아요.
조립이요?
아, 조립, 패티가 있는 거를 그냥 튀기면 되는 그런 제품을 사서.
<laughs>
반죽까지 끓여도 될 것 같긴 한데. 근데 소고기라 비싸서.
약간 난타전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여기 다 튀기고 막. <laughs> 거의 다 돼가네요. 여러분, 제발 참여 포럼 많이 와주세요. 동규님도 오실 거죠?
네?
와야겠죠, 동규님? 당연히 와야겠죠?
네?
<laughs> 당연히 오셔야죠.
어,
교육분과로 오세요. <laughs>
어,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홍보해드릴 테니까 <laughs> 댓글로 올려주세요. 저는 교육분과니까 교육분과 많이 와주세요, 여러분. 진짜 엄청 열심히 준비했어요. 한 다음 주 2시니까 친구들 데리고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한 몇 분 정도 끓이면 될까요?
어, 3분에서 5분?
3분에서 5분? 그래. 댓글로.
한번 맛을 보셔야 될 것 같은데.
제가 한번 맛을 봐야 돼. 조금만 더 끓입시다.
네.
<laughs>
<laughs>
조금만 더 끓일게요. 이게 저는 왜 이렇게 조금 싱거워요? 어? 좀 싱겁던데?
예? 싱,
<laughs>
어,
좀 싱거우니까 잔을 다시 한번 봐보세요. 저는 싱거워요.
국물이 연해졌는데?
그러면 한 5분 더 끓이고, 서브웨이 따라서 달브웨이 하셨는데, 근데 좋은데 빵을 사면 되겠구나. 저는 샌드위치 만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선생님. 간이 어떠신가요? 간이.
어,
왜요, 왜요?
매운데요? <laughs>
<laughs> 좀만 더 하게. 샌드위치 어떠세요? 샌드위치.
샌드위치요.
네.
좋네요.
좋아요?
네.
다음 달에는 샌드위치 같은 그런 종류를 해볼 수 있도록 약간 특집을 해서 12월 특집 같은 걸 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laughs> 안성준님이 경제분과 많이 와주세요 하트 이렇게 보내셨는데 경제분과도 많이 와주시고, 네, 경제분과 와주세요. 예, 읽을 거예요. <laughs> 권예은님이 최강 문화분과 오세요 하셨는데 문화분과도 좋아요. 문화분과도 경제분과, 문화분과 많이 와주세요. 그리고 안전분과도 있으니까 안전분과도 오시고 여기 광고하신 분들 거를 더 많이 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그리고 김장 해본 적 있냐고 하셨는데 저는 아직까지 김장은 못 해보고 엄마 옆에서 김치통 나르는 역할만 계속 해봐갖고 <laughs> 아직까지는 김장을 못 해봤는데 동규님은 해보셨나요?
해봤습니다.
해봤다고요?
네.
그럼 그 썰이 있으신가요? 혹시 김장하면서?
그냥 김장이었어요.
<laughs> 그냥 몇 시간 동안 하셨어요?
어, 한 3시간?
3시간?
아니, 더 길게 했던 거는
오.
뭐, 하루 정도 노가다를 했죠.
<laughs> 그죠. 노동을 하셨군요.
아, 김치 절인 거 물 빼고, 또 물 빼면 또 물 나오고.
<laughs> 맞아.
<laughs>
그거 진짜 어렵다고. 저희 집은 친가 쪽에서 하는데 가족이 엄청 많아갖고 한 3일 해갖고 하는데 벌써부터 두렵습니다. 지금 <laughs> 거기서 날라야 되는데 아무튼 여러분도 <laughs> 권희연님이 혜빈이 한때 문화분과 일원이었다가 이탈했다고요. 우린 영원히 문화분과 하자고 했는데 갑자기 올해 교육으로 가버리더라고요. 죄송합니다. <laughs> 이거는 그냥 갑자기 교육을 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그냥
네, 이제 된 것 같은데?
된 것 같아요.
네.
그럼 이걸 덜어볼까요? 다음 연도에 하게 된다면 문화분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덜어봐요? 덜어야 되는데 그릇이 없네요.
고3이라도 달그락은 해야죠. 옆에 그릇 치우면 되지 않을까요? 여기 이거를 잘 하는 방법인데 가위 한 번만 줘보실래요? 여기 김치가 이렇게 반쪽이면은 엄청 크잖아요? 이렇게 생긴 거를
오, 오,
자, 그릇 좀 주세요.
오.
뜨거워요? 고기가 바닥에
네?
아니, 잠깐만.
고기 두 점이요?
<laughs> 고기 대박. 이거 고기가 바닥에 다 너무 빨렸다. 여기 완성이 됐는데 저희가 고기가 바닥에 너무 깔려갖고 고기는 몇 점 없지만
보이시나요? 보이시나요? 보이시나요?
오야, <laughs> 여기 비주얼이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다 일단 세팅을 해놓고 저희가 코로나 때문에 지금 코로나가 엄청 위험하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지금 먹방은 보여드리지 못해요. 하루빨리 코로나가 끝났으면 좋겠는데 아직 끝날 기미가 안 보여서 그래서 먹방은 못 보여드리고 이제 끝나기 전에 저희와 동규랑 저랑 동규님이랑 저랑 <laughs> 가위가위보 해야 돼.
설거지. 아, 뭐 내실 거예요?
설거지 가위가위보 해야 되니까 가위가위보. 에? 뭐 내시냐니요? 전 안 해줄 건데요.
뭐 내실 거예요?
아니 그냥 아무나 낼게요.
아,
가위바위보. 제가 <laughs>
이겼습니다. 아, 알려주셨어야죠.
설거지를
<laughs> 아, 저 들리라 그랬는데.
저들이라고 해. 얄미워. 얄미워. 너무 얄미워. 댓글을 한번 읽고 끝내도록. <laughs> 안, 크라고 보내주셨습니다. 여러분들도 김치찜 한 번씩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앞다리살이 은근 싸요. 한 근 반에 9,000원인가? 엄청 싸게 샀거든요. 앞다리살을 하셔서 먹어도 될 것 같고, 저희는 잘라서 했는데 크게 큼지막하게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덩어리채로 해도 될 것 같기도 하고.
네, 덩어리채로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저희는 이제 그만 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물러가도록 해야 되는데 이제 다음 주에는 꼭 맛있는 요리로 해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요?
아니, 다음 달이요.
다음 주요?
다음 달이요. 다음 달에
다음 주에 혼자 방송하실게요. <laughs>
혼자 방송은 너무 힘들어. 하여튼 그렇고요.
네, 다음 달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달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샌드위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정해진 거예요?
<laughs> 맞아.
<laughs> 아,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이게 너무 급하게 끝내.